오랜만에 돌아온 코너 뉴스.
와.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마무시하게 충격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어?
이걸 또 여러분들에게 얘기할 줄 몰랐는데 우선 충격적인 소식은 제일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우리도 모르는 게 말이 돼?
왜, 왜 모르지? 뭔가 비밀이 많아.
자, 그러면 먼저 좋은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죠. 승찬씨, 삼십만 된 거 축하드립니다.
저한테 좋은 소식이 있어요? 와! 이번 연도에 삼십만이 됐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죠. 지연이가 이십만 명이 됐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쯤에서 굉장히 또 중요한 뉴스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저희 코너건 전쟁의 팬 사인회가 열린다는 뉴스! 그래서 여러분들 일월 십팔일 날 토요일 교보문고 광화문점에 오시면 저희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에게 사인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사진까지 찍을 수 있다는 점 그날 많이 보도록 하죠. 다음 뉴스로 넘어갑니다.
뽀뽀도 해줘, 뽀뽀도.
<laughs> 자, 그러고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세현이가 졸업을 했습니다.
아, 맞죠, 맞죠.
아, 드디어 기나긴 대학생활을 끝냈는데 어떤 심정이십니까?
드디어 통학 여섯 시간 안 해도 돼서 편합니다.
세현이가 학교 가는데 세 시간, 오는데 세 시간이었잖아요.
하루의 절반을 왔다 갔다 하는 데만 쓰고 있습니다.
야, 그 아프리카 애들도 그렇게 안 한다.
<laughs> 아니, 어, 어떻게 그렇게 몇 년을 그렇게 다녔던 거죠?
좋아하니까요, 동물 그만큼.
그래서 또 이렇게 동물을 좋아하는 저희 세현이가 이번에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아, 맞죠?
이야.
원래는 그냥 취미로만 하다가 정식으로 이제 집중해서 한번 찍어서 올려보려고요.
여태까지 취미로 해가지고 거의 채널에 올라가는 영상들이 사실 뭐 개판이었습니다.
올린 거라.
쓰레기 수준이야. 쓰레기. 영상 아니야, 쓰레기야.
그래서 이번에 채널 이름은 옥세현으로 가나요?
아니요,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도 추천해줄게요. 옥세현 짱짱맨 어때?
<laughs> 난 그런 유치한 이름은 절대 하지 않아.
이거 괜찮은 이름이라니까?
뭐, 뭐 했어, 형도 저번에 나한테 아, 이름 바꿔야 되는데.
그러면 세현이도 이제 일주일에 쇼츠를 두 개씩 올리나요?
두 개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정확한 주제는 이제 양서류 쪽으로도 할 생각이고요. 처음에 이제 파충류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직 세현이가 도마뱀을 몇 마리 키우는지 몰라요. 사실 저희 영상에서는 한 마리만 나왔거든요.
아, 맞네.
근데 사실 저희가 식구가 많이 늘었죠. 식구 소개 한번 해주시죠. 일단 여러분들 아파트가 생겼습니다. 여기 이제 도마뱀 아파트입니다.
예쁜 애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다른 애들은 못생겼단 건가요?
어!
아, 아 유난히 예쁜 애.
아, 유난히.
유난히 예쁜 친구.
어. 오! 신기해요?
아주 예쁘죠? 이제 morph는 카푸치노입니다. 근데 카푸치노라고 해서 데려왔는데 제가 보기엔 dark buck morph인 것 같긴 해요.
다크 벅이라는 morph가 있어?
근데 buckskin이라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스킨에 buck이라는 게 붙거든요, 뒤에. 예를 들어 red buck이라 하면 이제 빨간 색깔 계열의 색깔.
스타벅스는요?
그건
방금 좀 참신했어요.
어, 괜찮았죠?
네, 괜찮았어요.
예, 예, 예.
약간 커피 색깔 나오면 제가 또 붙이겠어요.
아, 그럼 다 살았네.
그렇게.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음은 이제 저희 정브르님 매장에서 데려온 소금이입니다. 이...
딱 십만 원에 해줄 수 있대요.
오, 정말요?
어,
얘는 너무 활발해가지고 자꾸 탈출하고 싶어요. 근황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쁘게. 자, 다음은 이제 처음 보실라나요? 이 친구는 암컷입니다.
이 친구는 꼬리가 없어요?
이 친구는 이제 분양받아 올 때부터 꼬리가 잘려 있었습니다.
어?
어?
엉아! 너가 구워 먹은 거 아니야? 어?
아, 이런 말 하지 말라고 자꾸!
근데 왜 꼬리가 없는데 분양을 해온 거예요?
분양가가 보통 낮아지거든요, 꼬리가 잘린 개체들은.
아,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많이 힘든 상황이었어가지고 이제 암컷 개체가 필요해서 저렴한 분양가에 이제 데려왔습니다.
어, 얘는 이름이 뭐죠?
설탕이에요. 소금이랑 맞췄습니다.
얘는 모프가 뭐야?
할리퀸이라는 morph예요. 옆구리 쪽 보면은 검은 색깔이 차 있잖아요.
응.
그러면 이제 할리퀸이라고 많이 부르더라고요.
어, 근데 계속 깍깍거리는데요?
아, 이거 만지는 걸 싫어해가지고 얘가 좀.
어?
<laughs>
어, 뭐야.
어?
이 친구는 저희 학교에서 분양받아온 친구고요.
와, 이 친구는 뭐야?
릴리 화이트, 많이 알려진 morph죠. 인기 많은 morph로.
어, 그러면 이 친구는 왜 학교에서 데려온 거죠?
교수님이 그냥 무료로 분양해 주셨습니다. 제가 이 친구 선택한 것도 있어요.
사랑합니까?
아이, 사랑까지는 아니고. 아니, 애착.
애착?
어.
어,
애착?
아니 뭐.
그럼 애착은 물건이나 그런 데 붙이는 건데.
너무 소중한, 그 정도로 소중하다 이 말이지 나는.
오, 뭐야, 잘 빠져나가네.
어.
어씨, 바보치고 잘 빠져나가는데?
어, <laughs>
이거 얘가 꼬리들이 없는 게 점점 수상해져요.
아니, 아니, 뭘 이렇게 자꾸 물고 늘어지세요. 이 친구는 꼬리 있습니다.
어, 뭐, 아, 뭐야, 왜 첫 마디가, 왜 첫 마디가 꼬리 있다는 게 나오는 거죠?
아, 참여하네.
꼬리로 물고 늘어지시니까 네, 꼬리 있다고 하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지금 구독자분들을 대신해주고 있는 겁니다.
아,
이게 유튜브를 시작하려면 악플을 견뎌내야 되거든요.
아 맞습니다.
네.
네. 사장님, 근데 왜 도마뱀이 꼬리가 없죠? 이러면서 이게 악플이 날라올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미리 해드리는 거죠.
그렇죠. 네, 이제 그런 악플은 적지 마시길 바랍니다.
근데 세연이 인신공격 달린다. 왜 그렇게 생겼어요?
아, 원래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꼬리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꼬리가 원래 아, 뭔 소리야!
또 잘라! 또 잘라!
또 안 잘리니까 이거.
양이 적어가지고 배가 덜 차서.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꼬리가 원래 더 하얄수록 예쁜 morph가 되거든요.
네.
근데 꼬리에 이렇게 검은 색깔로 칠해져 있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습니다.
이 친구 이름이 뭐죠?
이 친구는 이제 치즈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죠. 자, 이 친구는, 자, 이 친구는 이름이 뭐죠?
네, 아주 예쁘죠? 후추입니다.
후추? 왜 후추죠?
아, 원래 그 발색이 올랐을 때 살짝 후, 후추 색깔이었는데 이게 좀 빠져가지고 지금 쑥색이 됐네요.
발색은 언제 오르는 거야?
발색은 보통 습도가 높을 때 많이 올라갑니다.
지금은 썩은 후추네?
뭘 말을 그렇게.
아이, 장난이지, 장난.
아니, 비유가 그렇다고.
어.
자, 이렇게 해서 여섯 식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저희 세연이의 여섯 식구와 함께하는 유튜브 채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재욱이도 채널을 다시 한다고 합니다.
재가동을 시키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어떤 주제로 하는 거죠?
저는 이제 밖에 좀 나가는 걸 좋아하게 돼서 팝업 스토어 이런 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런 막 애니 팝업 이런 거.
네, 그렇죠.
시연이가 좋아하겠네.
제 전문이죠, 애니 파워.
<laughs> 재욱이도 이제 일주일에 두 개씩 쇼츠를 올리나요?
쇼츠를 올립니다. 또 그 긴 영상을 올리면은 안 보거든요. 재미없어서.
음.
어? 코너 채널 비야?
아니 아니 그 팝업 스토어를 어? 아니 그렇게 생각하세요. 뭐 아니, 아니, 배째 그렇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재호! 재호에게도 소식이 있습니다.
어, 아니 뭐 솔직히 다 했어요.
아, 하나씩 다 했네요.
그럼요.
들어봤는데 재호가 애가 생겼대요.
어? 어?
어?
어?
아니, 저도 모르는 애가 있어서.
<laughs> 재호도 본격적으로 채널을 한다고 합니다. 재호는 어떤 채널 할 거죠?
아이티 제품 리뷰를 하겠습니다. 키보드나 뭐 마우스, 헤드셋, 모니터 같은 거 있잖아요. 가성비 쪽으로 좀 리뷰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재호가 사실 비싼 건 못 사요.
아, 지금 형, 형편이 좀 많이 어려워가지고.
야, 당근으로 사서 재당근해.
<laughs> 그래가지고 재호가 가성비 아이템을 기가 막히게 추천을 또 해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재호 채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재호 채널 이름 뭐죠?
네. 호리뷰.
보리뷰.
호리뷰.
어, 리뷰.
호리뷰.
약간 입에 좀 착착 달라붙는 좀 부르기 쉽게 호리뷰.
잘 지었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처음에 말했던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더 이상 이우승이 아닙니다.
예? 어? 그건 그건 뭔 말이에요?
제 본명을 이우승으로 많이 알고 있죠. 이번에 제가 이름을 바꿨습니다.
아, 에? 이름을 바꿨다고요?
진짜요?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저의 이름은 이태곤입니다.
오, 회장님 이름 같은데요? <laughs> 진짜 회장님 이름 같.
제가 한 삼십 몇 년을 이우승으로 살다가 이름을 이제 우연치 않은 계기로 바꾸게 됐는데, 이름을 바꾸려고 하니까 새로 태어나는 기분 들더라고요.
오.
그래서 여러분들 나무위키에 지금 <laughs> 저희가 나무위키 수정하는 걸 몰라가지고 <laughs> 이 우승이 아니라 이 태곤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 가끔 이렇게 달리거든요. 우승이 형 막 이러면서 댓글이 달리는데, 근데 이제 태곤이 형이라고 <laughs> 달아주면 예, 사실은 코너라 해주는 게 제일 좋고요.
음.
제일 충격적이었던 소식은 저의 이름을 바꾼 거였고, 또 하나 더 충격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저희 성빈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저희 성빈이의 이름도 바뀌었습니다.
진짜요?
제가 사실 성빈이라는 이름이 크게 끌리지 않았었어요. 뭔가 이게 자꾸 정감이 안 가는 거예요. 이게 또 이름 부르면서 이게 또 애정이 가잖아요. 그런데 이게 잘 안 가게 돼가지고 저희 성빈이 이름을 조금 더 만족스러운 이름으로 바꿨습니다. 저희 성빈이의 이름은 이제 지온입니다.
지온. 오, 이름 이쁘다.
지온. 네, 약간 온화하다. 네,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성빈이 좀 남자다웠거든요. 남자답게 생겼었어가지고 이대로 크면 너무 상남자로 클 것 같다.
아,
안 되겠다. 좀 온화해야겠다 해서 지온으로 바꿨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름을 바꾸면 바꾼 이름으로 많이 불러줘야 된대요. 그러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지온이 많이 불러주시고 저희가 근황 곧 공개할 테니까 근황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코너 뉴스 이야기까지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너 안 지켰어?
<laughs>